창작 뮤지컬 윤동주 달을 쏘다 갈라 공연입니다. 이 공연은 정말 값진 공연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공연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무대에서 특별하게 그 뮤지컬 공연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굉장히 오래됐죠? 꾸준히 사랑받아온 대한민국의 대표 창작 뮤지컬입니다. 초연부터 꾸준히 무대를 지켜주실, 지켜주신 분들을 만나뵐 텐데 빨리 만나뵈야 되겠죠? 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공연을 직접 하고 계신 우리 배우분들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아우, 영광입니다. 예, 이쪽 앞쪽으로, 예, 앞쪽으로 좀 나오시고. 이야, 너무 멋있다. 어우, 떨어져 있고 싶은데. <laughs> 어, 멋진 배우분들이 나오셨는데 한 분 한 분 좀 인사를 해주시죠.
네, 윤동주 달을 쏘다에서 강처중 역할을 맡았던 조풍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윤동주 달을 쏘다에서 윤동주 역을 맡았던 박영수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윤동주 달을 쏘다에서 송동규 역할을 연기했었던 김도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박은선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박은선 배우님은 어떤 역할을 맡으신 거예요?
어, 저는 공연에는 참여하지 않고 이번 공연을 위해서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특별 출연하신 거군요.
네, 오늘 특별히 저와 또 듀엣을 함께 해주시기 위해서 또 와주셨습니다.
아, 그 원래, 원래 뮤지컬에서 맡은 역할은?
어, 제가 맡은 역할은 윤동주 시인이 마음에 품은 여학생이 있었다는 증언에 의해서 만들어진 가상인물 이선아 역을 맡은 박은선입니다.
아, 이선아에게, 박은선 배우에게 남자친구는 어떤 사람이에요?
어, 굉장히 멋진 시인입니다.
멋진 시인.
네.
예, 그거를 이렇게 머릿속에 잘 그려야 또 본인의 연기도 잘 될 테니까요. 예, 그럼 남자친구 인터뷰를 한번. 본인이 왜 윤동주 역할을 맡은 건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먼 과거 이야기를 지금 십이 년 전에 했던 그 이야기를 다시 떠올리면,
<laughs> 네, 궁금해요. 왜 윤동주 역할에 캐스팅이 됐을까?
아, 당연히 오디션을 보게 됐고, 오디션 때 뭐 작가님, 뭐 연출님, 많은 분들이 그랬나 봐요.
음.
네. 잘 기억은 안 나지만, 네, 그랬나 봐요.
예. 아, 역시 시적으로 대답해요. 윤동주 시인답게. 예. 어, 그윽한 눈빛으로 윤동주 시인의 아픔까지도 아주 그냥 아련하게나마 간접적으로 느낄 수가 있는데, 지금까지 공연을 수없이 많이 하시면서 만났던 윤동주가 있나요? 아, 내가 그 사람의 마음에 접합됐다. 뭐 이런 어떤 순간들이 있었나요?
어, 초연을 했을 당시 단 오 회 공연이 있었습니다.
음,
금요일 한 번, 토요일 날 주말 일요일에서 이렇게 다섯 번의 공연을 했었는데, 그때 너무 제가 서울예술단 단원으로 있을 때 너무 큰 역할을 맡아서 너무나도 큰 부담이었고 저에게는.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 이 역할을 잘해내고 싶은 마음에 뭐 할 수 있는 모든 노력들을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너무 부족했던 실력이었고 그 당시 초연 때. 근데, 어, 끝나고 생각해보니까 그 부족함이 어떻게 보면 윤동주 시인이 만났던 그 시대상에 그 나아가지 못했던 그 안타까운 마음과 또 저 역시도 부족한 실력임에도 불구하고 이걸 해내기 위해서 처절하게 노력했던 그 마음들이 조금은 잘 만나서 초연이 조금 시너지가 있지 않았나.
음, 음, 어, 음,
그리고 옆에 같이 십이 년 동안 같이 했던 예, 친구들이라서 이 친구들과의 또 시너지가 더 빛이 났던 것 같아요.
공연을 했던, 음, 음,
제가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친구들이 정말 많은 힘을 줬거든요.
어, 그렇군요. 실제로 윤동주 시인도 내가 이 시국에 시를 쓰고 있는 게 맞나? 어, 이런 번뇌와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그리고 아까도 이제 정병옥 이야기를 했었지만 주변에 정말 힘이 되는 지인들 때문에 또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어찌 보면 지금 배우님이 이야기해 주셨던 부분이 또 시인 윤동주의 마음을 그만큼 또 헤아렸던 일치되는 부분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인터뷰를 마치고 바로 그러면 첫 공연 작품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청년들에게 시를 쓴다는 게 어떤 의미였을까? 음, 이분들의 공연을 통해서 우리도 한번 잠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곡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시죠.
시는 나에게 무엇인가? 시는 나에게 너에게 무엇인가?
시를 쓴다는 것, 친구를 보내는 것,
시를 쓴다는 것, 아픔을 느끼는 것,
시를 쓴다는 것, 청춘을 바치는 것,
친구의 시, 아픔의 시, 청춘의 시,
시를 쓴다는 것, 시는 우리에게 무엇인가?
묻는 사람 하나 없어도 자꾸 되풀이 되는 말. 시는 나에게 무엇인가? 시는 우리에게 무엇인가? 아픔을 배우고 청춘을 바치고 써내려간 시는 나에게 너에게 무엇인가?
시인이란 슬픈 청년인 줄 알면서도 한 줄의 시를 적어볼까. 등불을 밝혀 어둠을 조금 내몰고 시들처럼 올 아침을 기다리는 최후의 나, 그리고 우리.
시를 쓴다는 것, 시는 우리에게 무엇인가? 묻는 사람 하나 없어도 자꾸 되풀이 되는 말. 시는 나에게 무엇인가? 시는 우리에게 무엇인가? 아픔을 배우고 청춘을 바치고 써내려간 시는 나에게 너에게 무엇인가? 시는 우리에게 무엇인가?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청춘을 바치면서 써내려간 시, 시를 쓴다는 것, 시를 쓴다는 것은 무엇인가? 어, 스스로에게 되물으면서 어, 시를 써내려가는 그 아픔을 노래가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공연장에서 이미 보시고 또 감동을 느끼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은데 어, 여기서 들으니까 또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훨씬 더 하늘이 보이고 이러니까 어, 윤동주 시인의 시가 더 많이 떠오르는 것 같고 그 시를 배경으로 오히려 노래가 배경으로 나, 음악으로 나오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우리 박영수 배우님 말고 두 분께도 좀 여쭤볼게요. 그 캐릭터를 좀 이해하고 표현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에 좀 많이 중점을 두시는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캐릭터라고 말씀을 드려도 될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실존 인물이시기 때문에 어, 자료를 많이 찾아봤고 어, 옆에서 어떤 도움을 주고 영향을 줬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면서 어, 투쟁도 굉장히 많이 하셨거든요. 다른 길을, 윤동주 시인과 다른 길을 걸으면서 투쟁도 결국 하시고 결국에는 이제 또 어, 멀리 떠나게 되는데 그런 걸 굉장히 신경을 많이 씁니다.
네네.
주-, 그 작품 내에서는 윤동주라는 시인 옆에서 친구, 어, 윤동주라는 시인이 길게 살지는 못하셔서 굉장히 슬픈데 그 젊음을, 어, 옆에서, 어, 지켜봤던 친구 중에 한 명이라서 굉장히 그걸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어떻게 또 생각을 하면서
네, 아, 송몽규 열사님께서는 그 윤동주 시인의 사촌이자 또 가장 가까운 벗이었죠. 어, 그래서 윤동주 시인의 거의 뭐 시작과 끝을 함께 했다고 해도 뭐 모자랄 정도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어떤 걸 뭐 더 표현하기 위해 노력했다기보다는 풍래 친구가 말했듯이 실존 인물들이시잖아요. 그래서 사실 많이 조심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어, 더 다른 작품 연습할 때보다 조금 더 쉽지 않았고, 그리고 저희는 그냥 그 역할들을 맡아서 어, 그분, 그 선생님들을 분하여 무대에 올라간 서는 것조차 정말 영광이었다고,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마냥 무겁게만은 또 캐릭터를 만들 수는 없고, 이것도 이제 문화예술장으로서 뭐 음악, 뭐 모든 부분들, 호흡 이런 부분까지 신경을 쓰려면 굉장히 여러 어, 정말 시를 쓰는 것 같은 고뇌가 있어야 할 것 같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박영수 배우니까 마지막으로 질문드리면 내년이 이제 윤동주 시인 서거 팔십 주년입니다. 의미 있는 해인데 내년 공연에서는 또 어떤 마음가짐으로 또 계획을 좀 잠깐 말씀을 해주십시오.
어, 공연이 올라가나요?
내년에 공연 있대요? 내년에 공연 내년에 공연 올라가?
저도, 저도 아직 확실하게 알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laughs> 아, 만약에 있다면.
아, 스케줄을 좀 알려주시면 미역일 텐데. 아, 만약에 있다.
만약에 내년에
아.
<laughs> 네.
어, 너무, 너무, 너무 지금
아, 우문현답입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반가운 소식이고요. 만약에 혹시라도 정말로 내년에 공연이 올라간다면 혹시라도 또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또 윤동주 달을 쏘다의 공연에 참여하게 된다면 아, 더, 더, 음, 뭐, 모르겠어요. 그 전에도 정말 저의 모든 청춘을 바쳤던 작품이고 저의 모든 열정과 이런 걸 정말 다 토해냈던 작품이라서 내년에 다시 올라간다면 좀 더 그 공연의 무대를 좀 음미하고 싶은, 조금은 이제 좀 더 여유와 함께 그 작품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무대를 좀 서고 싶어요. 좀 더 완성되어 있고 거칠지 않고 정말 정말 단단해진 모습으로 윤동주 시인을 다시 만나보고 싶습니다.
정말 단단해진 모습으로. 예. 다시 한번 박수 여러분 주시죠. 내년에 또 볼 수 있을 거예요. 예. 당연히. 자, 이번에는 두 곡을 또 어, 귀한 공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얼마나 좋을까라는 곡인데, 어, 좌절과 혼란의 시기에 쓰는 것을, 시를 쓰는 것을 부끄럽다고 여긴 윤동주 시인에게 어, 용기와 어, 위로를 전하는 그런 작품이고요. 어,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 많이 아시겠죠? 뮤지컬의 제목이면서 어, 윤동주 시인의 수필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진 달을 쏘다 뮤지컬의, 그, 뮤직, 뮤지컬의 그랜드 엔딩 곡입니다. 이 두 곡 여러분 너무 아쉽지만 힘차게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네. 어, 나.
네, 말씀하세요.
아, 노래 전에 잠깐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얼마나 좋을까라는 노래는 어, 그 공연 중에 어, 윤동주가 친구들과의 어떠한 시위에 참여하게 되고 자신이 너무 사랑하는 선생님이 잡혀가고 나서 십자가를 보고 십자가 앞에서 시를 읽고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에 이선화가 다가와주는, 다가와주고 위로해주는 그런 노래입니다. 근데 지금 저 위에 정말 십자가가 보이는데 너무나도 공연보다 더 무드 있는 좀 그런 느낌이 들어서 함께, 어, 그 공연의 모습을 같이 상상해 보시고 들어봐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시 밤마다 몇 번이고 읽었던 시, 메마른 이 세상 단비 같았던 너의 시에 얼마나 고마웠는지.
시 밤새워 몇 번이고 고쳐 쓴 시, 착한 시 한 줄 쓰고 싶었던 내 마음이 작은 욕심이 없는지.
너의 시들을 언젠가 내가 노래한다면 너에게 작은 위로 되었으면 그랬으면.
시 밤새워 몇 번이고 고쳐 쓴 시, 뉘우침 없는 세상에 실망하며 쓴 시, 가위 같은 고통 지울 수 없어 지우지 못해. 단 한순간이라도 세상 모든 것들이 나만의 시가 되면 좋을 텐데. 매일 시와 함께 시를 얘기하며 숨 쉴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오늘 이 순간이 마지막인 것처럼 너에게 말한다. 나 먼 훗날 자유로운 날이 온다면 너와 함께 웃으며 숨쉬며 살아가리. 그렇게 그 세상에 살고 싶다. 너와 시와 함께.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노래는요, 윤동주 달을 쏘다의 넘버와 똑같은 달을 쏘다라는 넘버인데요. 이 곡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음, 윤동주 시인이 마지막 어, 이름 모를 실험의 주사를 맞고 나서 혼미한 정신 상태에서 많은 친구들을 만나고, 그리고 사랑했던 인물들도 만나고, 어, 모두가 모두가 서정적으로 느꼈던 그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그 시를 아주 절규를 하면서 마지막 생명의 끈을 부여잡으며 그 시를 외치고 그 노래 끝에 쓰러져 있다가 마지막 힘을 내서 달을 향해, 날 바라보는 저 달을 향해 어, 외치는 그런 노래입니다. 그 모습을 상상해 주시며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날 바라보는 저 달이 미워져 내 부끄러움을 비추는 달이 미워 저 달을 원망하며 돌을 찾아 저 달을 향해 던진다. 통쾌하다 부서지는 달빛을 보니 우습구나 쪼개지는 그림자를 보니 저 달을 향해 를 향해 저 달을 향해 또다시 던진다. 던져도
죽어라 던져도 내 머리 위에서 빈정댈 달이지만 뜨는 해는 내일이 아니라 오늘이요. 친구여 우리에게 내일은 없으니. 좀 더 탄탄한 갈대로 화살을 삼아서 무사의 마음으로 무사의 마음으로 달을 쏜다. 통쾌하다 부서지는 저 달빛이 우습구나 쪼개지는 저 그림자. 오늘도 내일도 나는 무사의 마음으로 너를 쏜다. 시를 쓴다. 삶이 쓰다. 달을 쏟아. 좀 더 탄탄한 갈대로 화살을 삼아서 무사의 마음으로 무사의 마음으로 달을 쏜다. 통쾌하다 부서지는 저 달빛이 우습구나 쪼개지는 저 그림자. 오늘도 내일도 나는 무사의 마음으로 너를 쏜다. 시를 쓴다. 삶이 쓰다. 달을 쏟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열띤 열창을 보여준 네 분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